사월 구일 민보산방에 핀 꽃을 이 집 위쪽만 한번 몇 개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 고개 숙인 꽃은 바로바로 여기도 있네. 자, 할미꽃입니다. 할미꽃. 자, 가서 또 꽃이 어디가 있냐. 네, 여기 제비꽃도 피었고, 다음에 네, 산에서 캐다 심은 진달래, 붉은 치마, 노랑저고리, 붉은 치마인가? 개나리, 노랑저고리에 붉은 치마, 진달래. 다음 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살구꽃. 살구꽃 핀 마을은 어디나 고향 같다. 만나는 사람마다 등이라도 치고 지고 그 다음엔 기억이 안 나고. 여기도 살구꽃, 개나리를 찍어보고, 개나리 딱따구리 소리가 들리네요. 다음 이것은 벚꽃 피는 꽃, 벚꽃, 벚꽃 피는 꽃, 나목에서 꽃이 피는 벚꽃. 자, 여기가 머위꽃도 있네. 머위꽃을 끝으로 민보산방에 함께 피어있는 꽃이었습니다. 끝.